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교회의 목적은 예배고, 저나 여러분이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안 되면 교회가 왜 존재할까요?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고 피값으로 세운 교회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 위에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예수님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죽기로 따라가기로 작정한 예수님이 주 최고지 라고 믿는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없지, 오직 예수, 예수만이 그리스도 구원자 메시아입니다 라고 하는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주님의 교회가 반석 위에 세워졌는지 그렇지 않는지 어떻게 아느냐? 음부의 권세가 밀려올 때에 그 교회가 넘어지느냐 안 넘어지느냐를 보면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음부의 권세가 무엇입니까? 죽음의 권세입니다. 악의 권세입니다. 마귀의 권세입니다. 죽음을 양산하는 권세입니다. 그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세력을 가리켜 음부의 권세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교회는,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는 음부의 권세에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긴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빛이 어둠보다 더 강하기 때문이고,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분이기 때문에 주님의 몸된 교회, 피값으로 세운 교회는 언제나 음부의 권세를 이겨왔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음부의 권세가 지금도 가득한 이 세상에서 교회만이 희망이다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지금까지 음부의 권세가 지속적으로 교회를 향해 도전해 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역사상 음부의 권세를 항상, 아니 에덴 동산 창세기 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음부의 권세는 언제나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 나라를 대적해 왔습니다. 지속적으로 대적해 왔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알겠지만 우리 지상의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입니다. 음부의 권세와 전투하는 교회. 그래서 앞으로 이 전투는 더 치열해지게 될 것이고 맹렬해지게 될 것이고 더 광범위하게 전쟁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는 지금도 마귀 가라지를 뿌려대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가라지를 여기저기 뿌려대는지, 그럴 때 하나님의 자녀들, 알곡들은 그 가라지의 저항을 뚫고 거기서 우리는 전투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모여서 박수나 치고 예배나 드리고 아멘 할렐루야 이런 한가한 것을 뛰어넘어서 모든 예배는 어떤 면에서는 영적인 전투입니다. 모든 신앙생활은 어떤 면에서 영적인 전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천국 열쇠를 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십일 절부터 예수님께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십자가에 죽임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막았어요. 그러자 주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의 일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일입니다. 사람의 일로 하나님의 일을 막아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처럼 가라지들이 더 많아지는 때에, 육육육의 사람이 더 많아지는 때에 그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게 될 것이다. 그들이 너희를 죽음에 넘겨주게 될 것이다. 그들이 내 이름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게 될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더 대드는 이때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서 반석 되신 주님 위에 굳건히 서야 되는 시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어떤 나라를 우리가 받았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죽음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악의 세력이 이기지 못하는 거룩한 나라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이나 이 불같은 시험이 올 때에 두려워하거나 회피하거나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교회를 증오한다면 음부의 권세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때일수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담대하게 금보다 더 귀한 믿음 가지고 주님의 반석 위에 끝까지 선도 서 있다면 저와 여러분께서 이 기회를 통하여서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걸 믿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